일단 내가 고기를 한번 구워볼게. 가봅시다.
와, 이렇게 여자 둘이서 이렇게 바베큐를 해먹기는 또 처음이네.
할 수 있어. 그럼 그럼.
그럴 일이 사실 별로 없죠, 살면서.
네.
직접 불 피우고.
나 이거 어디서 본 건 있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마. 아야, 불안해.
잘 봐.
아주 불안해.
그리고 이거 흰 거를 이렇게.
확실해?
어, 이 흰 거가 왜냐면 불을 좀 잘 붙게 해준단 말이야.
둘이 손발이 안 맞아가지고 <laughs> 서로 자신도 못 믿고 예,
어, 맞아, 맞아.
상대도 못 믿고.
상대방도 못 믿고.
오호. 봐봐, 이게, 이거, 그거 봐봐. 흰 거에 붙었지, 불.
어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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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었지, 붙었지, 붙었지.
어, 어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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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주, 아주 훌륭한 일을 했어.
근데 저거를 밑에다 해야 되는데.
그래, 전 저걸 어디서 배운 방법인지 모르겠는데.
그러네. 밑에 있어야 나무가 위로 타는데.
맥주 한잔 따라봐.
그럼 저 밤바다에서 저게 빠질 수가 없어.
크림 원하십니까? 크림 원하십니까?
아, 저 거품 없는 거 좋아해요.
아, 거품 없어야 됩니까?
네, 선생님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
야, 이 정도면 진짜 거품 아예 없다.
애들 둘이.
음,
소꿉장난하는 느낌 나더라고요.
지금 줘?
네. 목말라가지고. 물 한 잔만 주세요.
자, 짠!
와줘서 고마워.
아유, 너가 나를 원해줘서 고맙지. 그러면 재숙 선배님은 너의 생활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야?
응.
뭐 하고 계셔?
아마 지금쯤
너무나 고생! 너무나 고생!
빨리 굽고 먹으면서 좀 마시자.
우와, 너무 아름답다. 와, 잘 구웠다.
먹어볼까?
이게 지금 숯으로 해야 되는데 그냥 고체 연료로 구운 것 같은데요.
네.
거의 좀 그런 느낌이었어요.
어, 그렇죠?
<laughs>
자, 잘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물을 깔고 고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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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좋은데?
응.
아우, 쌈무랑 먹으면 뭐 맞아요.
너무 맛있었어요.
다 맛있죠.
아.
근데 저기 분위기가 진짜 뭘 먹어도 맛있어요. 바다 바로 앞에서 소리 들리고 별도 있고.
예. 좋은데? 너무 좋더라고요.
이 순간 딱이야. 일 등 예능 이 채널.